안녕하세요. 아직까지도 왕좌의 게임을 보지 않은 분들과 보았지만 내용이 가물가물한 분들을 위한 핵심 요약이에요. 정말 짧게 요약했으니 아쉬운 대로 보시고 기회가 되면 시즌 1부터 정주행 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럼 시작할게요. 왕좌의 게임의 원작은 방대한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소설이에요. 하지만 드라마를 즐기기 위해서는 미친왕의 장남 라에가르 왕자와 스타크 가문의 리안나가 사랑에 빠진 이야기부터 아시면 돼요. 두 명이 사랑에 빠졌을 당시 라에가르 타르가리엔은 결혼한 상태였고 리안나 스타크는 약혼한 상태였어요. 자신의 약혼녀를 유부남인 왕자가 납치했다고 생각한 로버트 바라테온은 반란을 일으켰어요. 아버지와 형이 미친왕에 의해 잔인하게 죽은 에다드도 로버트를 도왔고 반란은 성공했어요. 그렇게 해서 로버트는 왕이 되었지만 리안나는 아이를 낳다가 죽고 로버트는 대신 라니스터 가문의 세르세이와 결혼해요. 타르가리엔 가문은 모두 죽고 비세리스 왕자와 대너리스 공주만 살아서 에소스 대륙으로 탈출해요. 어른이 된 비세리스는 왕의 자리를 되찾기 위해 도트락의 왕 드로고에게 대너리스를 결혼시키고 이를 통해 병력을 얻으려 하지만 능력치가 모자란 그는 진상짓을 하다 드로고에게 죽임을 당해요. 대너리스는 나중에 남편이 죽고 대부분의 도트락인들마저 떠나서 갖은 고생을 하지만 거기서 돈과 군대와 권력 그리고 용 세 마리를 손에 넣고 왕좌를 되찾기 위해 웨스테로스 대륙으로 와요. 라에가르와 리안나 사이에서 태어난 존 스노우는 로버트에게 죽임을 당하지 않기 위해 에다드의 서자로 위장을 해서 살았는데 도중에 에다드가 죽어서 자신의 출생의 비밀을 알 길이 없어져요. 여덟 번째 시즌을 앞둔 지금까지도 존은 자기가 왕족인지 몰라요. 이런 상황에서 존은 서자지만 명예로운 삶을 살기 위해 장벽을 지키는 나이트워치에 입대를 하고 거기서 화이트 워커가 활동하기 시작했다는 것을 알게 되어. 참고로 장벽은 화이트 워커와 야만족인 와일들링들로부터 웨스테로스 대륙을 지키기 위해 세워진 엄청난 높이의 인공 구조물이에요. 그리고 화이트 워커는 죽은 자들을 되살려 자신의 군대로 이용할 수 있는 자들로 병력을 모아서 장벽 안쪽에 인간들을 쓸어버리려고 하고 있어요. 존 스노우는 장벽 밖으로 수색을 나갔다가 그동안 적인 줄 알았던 와일들링들과 친해지고 그들을 이해하게 되어.
나중에 나이트워치의 사령관이 된 존 스노우는 와일들링들을 장벽 안쪽으로 오게 해서 힘을 합치려고 했지만 이에 반대하는 세력에게 죽임을 당해요. 왕좌의 게임은 주인공인 줄 알았던 사람을 그냥 죽여버리는 드라마로 유명하지만 다행히도 존 스노우는 무녀 멜리산드레에 의해서 부활해요. 한편 스타크 가문과 라니스터 가문은 리틀핑거의 이간질에 의해 전쟁을 하게 되어 명예를 중시하는 스타크 가문과 가문의 안녕을 위해서는 어떤 더러운 짓도 마다하지 않는 라니스터 가문은 원래 사이가 좋지 않았는데 리틀핑거의 계략이 도화선이 되어 가문의 생존을 건 싸움을 하게 되어 이 전쟁 초반에는 스타크 가문이 우세한 듯 했지만 타이윈 라니스터의 잔머리와 스타크 가문 내부의 여러가지 악재로 인해 스타크 가문은 같은 편이던 가문들에게 뒤통수를 맞고 전쟁을 수행하던 어른들이 다 죽게 되며 수도 윈터펠마저 빼앗기는 수모를 겪어요. 스타크 가문은 이렇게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듯 했지만 존 스노우가 와일들링들과 함께 윈터펠을 되찾는 데 성공하고 그동안 여기저기서 고생을 하던 아이들이 각자의 능력을 업그레이드한 후 복귀함으로써 다시 한번 북부를 지키는 가문이 되어 라니스터 가문은 영원한 라이벌인 스타크 가문을 몰락시키고 패권을 잡는 듯 했지만 내분으로 인해 타이윈이 죽고 세르세이의 병크로 자식들이 다 죽어버려서 위기를 맞이해요. 웨스테로스에 도착한 대너리스는 현재 수도를 장악하고 있는 세르세이와 전쟁을 시작하는 한편 존 스노우와는 좋은 관계를 형성해요. 이 와중에 존 스노우는 대너리스와 세르세이의 전쟁을 잠시 멈추기 위해 화이트 워커에 대한 증거를 찾으러 장벽 너머로 가고 거기서 화이트 워커들에게 포위되어 위험에 처하게 되어 존 스노우가 위험에 처했다는 소식을 알게 된 대너리스는 그를 구하러 세 마리 용을 이끌고 가지만 구출 과정에서 용 한 마리를 화이트 워커에게 빼앗겨요. 시즌 7은 화이트 워커들이 빼앗은 용을 이용해서 장벽에 구멍을 내고 장벽 안쪽으로 들어오며 마무리되어 이렇게 해서 시즌 7까지의 내용을 아주 짧게 알아봤어요. 왕좌의 게임은 인류가 만든 드라마 중 가장 큰 스케일의 드라마니까 아직 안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꼭 즐겨보시기 바래요.